온 생명을 창조해 가시는 은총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선물 같은 하루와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이 생명을 귀하고 값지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창조절 둘째 주일 아침을 맞이하는 이 시간, 같은 시간 같은 마음으로 우리의 정성을 모아 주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비록 우리가 함께 만날 수 없기에 각자의 장소에서 떨어져 예배드리지만 한 마음으로 정성껏 드리는 이 예배와 결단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같은 은총과 같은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침 저녁 느껴지는 제법 쌀쌀한 날씨가 새로운 계절, 새로운 변화와 만나게 합니다. 모든 생명들이 한껏 그 깊이를 더해가는 이 가을에 사랑하는 우리 서울제일교회 교우들의 생명과 건강을 살펴주시고 보다 겸손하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깊이를 더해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하나님, 지금 인류는 코로나십구와 기후변화라는 위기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구, 지금 이 순간도 전 세계에서 감염으로 또 자연재해로 목숨을 잃는 수많은 생명들이 있기에 너무도 슬프고 또한 두렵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없는 욕망을 추구해온 우리 인류의 결과이기에 하나님과 세상 앞에 그리고 자연 앞에 눈물로 참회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멈춰진 이때에 우리의 욕망도 멈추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변화가 없이는 그 어떤 것도 해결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하옵소서. 부패한 교회, 신앙과 삶이 다른 거짓 그리스도인들을 손가락질하는 참담한 현실 가운데 나는 그리고 우리는 그들과 다르다고 주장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욕망과 신앙과 동떨어진 삶을 살았던 우리의 삶을 겸허히 반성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아주 사소한 우리의 삶의 행동 하나하나로 옮겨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현실은 정말로 사랑 없이 메마른 곳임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얼마 전 어린 노동자의 죽음 이후에 또 한 번의 안타까운 죽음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계속되는 산업 현장의 안타까운 죽음에도 민생을 운운하며 정치적 계산에 앞서는 현실 정치에도 차별할 수 있는 인권을 달라며 혐오를 일삼는 종교인 가운데에도 아주 작은 사랑과 배려조차 없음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운 현실을 함께 견디며 함께 해결해가는 사랑의 지혜를 가르쳐 주옵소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혐오하며 자신을 강화해가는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 부족함을 채우고 아픔을 함께 나누며 사랑으로 함께 극복해가는 지혜를 깨닫게 하옵소서. 오로지 사랑으로 창조와 구원의 섭리를 펼쳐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서울제일교회를 위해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 세계를 향해 가고 있는 우리 교회가 해결해야 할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먼저 건강으로 고통받는 교우들을 살펴주옵소서. 투병 중인 김중자 장로님과 양무영 권사님, 최풍식 장로님의 건강을 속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특별히 긴 시간 투병을 이어온 박성수 권사님에게는 주님의 한없는 평화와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육신을 붙들어 주옵소서. 유영지 학생에게는 이제 더 이상 아픔이 없도록 깨끗하게 회복되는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어지럼증으로 고생하는 김하숙 권사님과 심장질병으로 치료 중인 김숙자 권사님도 살펴주옵소서. 또한 평생의 삶을 통해 서울제일교회를 이어온 베드로회와 마리아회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요양 중인 박규령 권사님, 송일석 권사님, 이영환 권사님과 오세현 장로님께 날마다의 삶 속에 기쁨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간구하옵기는 코로나십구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교우들을 살펴주옵소서. 가정과 사업체에 닥친 어려움을 딛고 나갈 때 주님께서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온 교우가 함께 힘을 모아 서로를 복돋우며 이겨가게 하옵소서. 코로나 가운데서도 선교 사업을 지속하고 있는 노숙자 나눔 사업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꼭 필요한 이들에게 물질과 더불어 사랑이 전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새롭게 자라나는 교회학교 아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건강히 자라게 하옵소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더 많이 가져야 더 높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사랑으로 나눌 때 풍성히 얻게 되는 하나님 나라의 신비를 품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희망을 품고 살아갈 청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저들이 꿈을 버리지 않고 당당히 도전하며 펼쳐갈 수 있는 용기와 환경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과도 함께 하셔서 전하는 이들과 듣는 이들 모두의 삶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의 사랑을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